내추럴과 약쟁이의 벤치프레스 대결 누가 이길까요? We got Adam. How much you w e Like 185. 가볍게 6 1 k g 를 도전하는 내추럴 He's got long arms. <laughs> 기선제압을 하는 로이더 We got 1 7 on the bar. 5 k g 를 도전하는데요. c o Yeah. Let's go. Come on. There you go. 내추럴과 로이더 모두 성공합니다. 다음 도전 중량은 184kg입니다. Oh 실패하는 로이더. 과연 oh yeah. 내추럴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? Oh my God. 아쉽게 들지 못해서 이번 승부는 무승부가 되었습니다. 근데 솔직히 내추럴이 이긴거나 마찬가지 아닌가요?